Accounted for. 뭐 account for 하면 두 가지 뜻이 있어서 크게. 첫 번째. 그러니까 나랑 수업 듣는 분들 알아야 돼. account for 하면은 첫 번째. 설명하다. explain의 뜻이야. account for 하면은 설명하다. 두 번째. 얼마만큼을 차지하다. 여기 차지하다 아니니? 네, the largest share니까 가장 큰 몫을 차지했다. 역시 네, 아시아와 오세아니아 쪽에서죠. 오세아니아는 저쪽에 호주 이쪽인가 뉴질랜드? Share of Hallyu fans and fandom communities with 35.4% of the global total. 그 다음에 followed by the Americas. 네, 북미, 남미 합쳐서입니다. 중미도 합쳐서 Europe and Africa and the Middle East 이렇게 되죠. 아직 Middle East가 좀 약하구나. 그죠? 네. Right. 이렇게 되는 거지. 아무래도 좀 보수적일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얘기하려고 했냐면은 뭐 여러분 make up도 있을 거고 구성하다 할 때 지금 account for만 썼잖아. 그지? 예. account for라고 하면 make up도 있을 거고 차지한다 하면은 이렇게 예, occupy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 occupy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는 거고 몇 퍼센트를 차지한다 할 때 쓰는 표현들이에요. take up 뭐 이렇게 다 쓸 수 있어요. 네, 뭐 쓸 수 있습니다. 트렌드라는 거. Follow 일단은 있을 수 있겠죠. Follow the trend 이렇게 될 수 있겠고, 그지? 그러면 트렌드를 이끌면은 lead도 되겠고, lead도 되겠고, 트렌드를 정하는 거는 set이라 그래. 그지? set the trend라 그래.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트렌드랑 어울리는 단어. 그 다음에 buck이라는 단어도 있어. buck the trend 하면은 거슬리는 거야. 예, 역행하는 거를 buck the trend라 그래. 오케이? 어? 그 뉘앙스도 그냐냐? 야, 유행이야? Buck the trend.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아, 이게 다른 거 생각하지 마. 나는 buck the trend라 했지. 나 다른 얘기 하냐. 그렇게 생각하면은, 아, 이런 단어. 그러니까 일단 set을 하고, lead하고, follow도 하지만 buck도 하는. 그지? 예, 이런 뜻으로. 물론 이제 avoid 수도 있겠고, 그지? 트렌드를 피하는 걸 수도 있겠고. 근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트렌드를 뭐 하는 사람? 예, 트렌드를 세우는 사람을 trend setter라고 하는 거고, trend setter, setter를 쓰는 거고, trend follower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고. 예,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트렌드를 저렇게 쓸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트렌드에 이제 당연히 형용사는 trendy가 되겠지. 그지? trendy, right? 오케이, 네, trend. 그러니까. 됐어요? 네, 그런 것도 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 좋은 평가를 할 때 favorable이라는 단어 썼잖아. review잖아요. review. 그지? 네, 평가니까 뭐 great, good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favorable 이거 쓰는 거고, 그지? 여기는 지금 부사 쓴 거죠. favorably reviewed. 그래서 be동사 pp 자리에 부사 자리고, 네, rave review 뭐 이런 것들 다 좋은 표현이야. 극평, 극찬, rave review, favorably review, favorable review. 네, 기억해 놓으면 돼. 그러니까 good, great가 틀린 거 아니잖아요. 네, 당연히. 그럼 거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써볼 수 있느냐. 네.
그렇죠? 예, well known 하면은 유명한 거죠. Famous의 뜻입니다. 여러분, famous, F-A-M-O-U-S, famous. 나 하나 물어볼까, 여러분? Famous가 여러분 예, 유명한이라는 뜻이야. 예, 그래서 여기다 well known 하면 역시 유명하다는 뜻이야. Well known. 그럼 또 뭐 있어, 여러분? 세계적으로 유명하면 여기다 world 붙이면 돼요. World famous 이렇게 쓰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거 뭐 있습니까? Renowned 이 정도. 예, R-E 네, N-O-W-N-E-D, renowned 이렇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notable, N-O-T-A-B-LE, 주목할 만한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notable 이렇게 또 갈 수가 있는 것 같고, 여러분 이거 famous 하니까 여기다가 앞에다가 in을 붙이면 이게 뭔 뜻이 돼요? 이렇게 famous 앞에다 in을 붙였어. 그럼 무슨 뜻일까? 예. Famous가 유명하냐? 거기다 앞에 in을 붙였어. 그럼 유명하지 않은 거야? 이게 악명 높은이야. 유명하긴 유명한데 안 좋은 걸로 유명한 거야. 그래 이거를 famous라고 거기다 앞에 in을 붙였으니 발음은 뭐다? Infamous라 하면 땡 틀리다 이 말이죠. 100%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 이거를 모르면. 그래서 발음은 infamous라고 그래. 얘들아, 발음은 infamous라고 발음을 해야 돼. Famous, infamous. 그래서 요거의 동의어는 notorious다. Notorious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Notorious 이런 식으로 예, 가면 되겠다. Famous 나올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예, 정리를 하면 네, 괜찮겠습니다. 뭐 renowned 했으니까 world renowned 해도 상관이 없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가면 돼서. 그래서 infamous. 그래서 보통 be famous 다음에는 여러분 당연히 be known 다음에 for를 쓰죠. 네, 그래서 예, well known for. 네, 뭐뭐로 유명하다. 이렇게 예, 또 for를 쓰기도 합니다. 오케이. Follow 나오니까 여러분 네. 이런 거 한번 알려드릴까요? 그 따르다 할 때 follow를 쓰잖아. 따라가다. 오케이. 네, 이렇게 쓰는 건데 뭐 follow me 뭐 이런 것도 쓰겠고 follow라는 거 진짜 follow, right? 따르다. 뭐 그런데 여러분 여기 follow suit이라는 표현이 있어. Follow suit 하면은 예, 다른 사람 따라가는 걸 follow suit이라고 그래. Follow suit. 그래서 거기 지금 follow만 썼는데 follow suit 썼다 해도 틀린 거 아니에요. Follow suit 따라가다는 표현이고요. 오케이. Follow에 그런 뜻도 있고요. 이런 것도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Follow in one's 소유격 footsteps. Follow in one's footsteps. 그러면은 다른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이러면 그런 말 쓰지. 다른 사람이 걸어간 길을 따라가는 거. Okay? You want to follow in my footsteps? 내가 간 길을 따라가고 싶어?
오, 따라와. Catch me if you can. 따라올 거면 따라와봐. 뭐 이런 거 옛날에 썼으면 따라가. 내가 간 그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 영어 더 지금도 잘하지만 더 잘하게 되는 그 길로 갈 거야. 그래서 follow in 소유격 in one's footsteps 이런 것도 떠올라요. follow 하면은. 네. 얘기 안 했지만 토배영 하고 있어요. 네, follow, right? 네. 그 다음에 follow 하면은 또 여러분 뭐랑 뭐 많이 어울려? Follow your heart. 이런 말 많이 들어봤지? 마음을 따라가는 거죠. Follow your heart. Okay? Do you want to follow your heart? Sometimes you are logical. 아, 그래서 좀 너무 이성적으로 생각하다가 보면 이제 안 갈 수도 있는데, at times 가끔씩은 it's okay to follow your heart. 저는 선생님은요, 이게 heart 따라가는 스타일이에요. 나 heart 따라가는 스타일. 약간 그런 파야. 예, 그런 게 있어. 예, 여러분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뭐라고 생각하냐면, it's time. 아, 때가 됐다. 또. 예, 그래서 토익을 신청했습니다. <laughs> 다음 주 봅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한 번씩 이게, 토익도 신청하는 이유는 너희들도 encourage 하려는 의미에서 나도 보고 또 그런 거거든. 네. 가끔씩. 옛날에는 어떻게 매번 봤는지 모르겠어. 선생님이 7년 동안 매달 본 적이 있었거든. 네. 그래서 지금은 네, 그럴까지는 제가 안 하고요. 네. 가끔씩 봅니다. Occasionally. 네. 그래서 종종 여러분이 선생님 뭐 만점 지금 72회인가 받았을 텐데 왜 이렇게 왜 안 올라가지? 네, 이거는 보고 만점 못 받는 게 아니라 예, 안 보고 <laughs> 점수가 안 나온 예, 케이스여서. 근데 이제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네, 예, occasionally 가끔씩 봅니다. 아무튼 그래서 follow suit, follow in one's footsteps, follow one's heart, follow your heart 이런 것들도 있겠고. 그래서 이제 follower, 그지? 리더가 있으면 follower가 있잖아. 따라가는 사람. 오케이? 네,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네, follow에 대해서 좀 뭐 몇 개 안 되지만 특히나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이 나오는, 네. 토익에서는 그냥 안 나와. 솔직히 말하면. 하지만 네, 제가 실전반 수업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이런 거 알아놓으면 얼마나 유용해요. 네. 이런 거 알아두면 되게 뿌듯한 거야. Follow suit. 오케이? 되게 뿌듯한 표현이에요. suit이 여러분 suit 원래는 그 sue, SUE에서 나와서 고소하다는 뜻도 있고요. 수트 하면은 여러분 네, 미국의 인기 드라마 시리즈 제목도 수트인가? 수츠냐? 수츠까지 S가 부르지 않냐? 수트가 이렇게 양복이라는 뜻도 있잖아. 그래서 수트 거기는 수츠지. 네. 오케이. 그래서 follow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러분 뭐 여기서 뭐 좀 확장시키면 당연히 여러분 토익에서는 following 알아야 되지? Following 이렇게 되면 뭐가 돼? After 뜻이잖아. Following 하면은 그지? After 뜻이죠. 네, 뭐뭐 이후에.
네. 그 다음에 다음 주 할 때도 in the following week 이렇게 쓰기도 하고, 다음 주에, 그 이후 주에 이렇게 쓰기도 하고, FO 이렇게 following 이렇게 쓰기도 하고. 네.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알아놓으면 제가 이왕 나온 김에 follow가 따라가다는 뜻이니까 제가 이렇게 기억을 하라 했죠. A, be동사 쓰고, 자, followed by B 하면은, 자, A, B followed by B 하면 A가 먼저야, B가 먼저야? 그러니까 뭐가 먼저 오는 거야? follow가 따라가다는 뜻이니까. 이게 수동태로 쓰면 A, B 동사 followed by B 하면 A가 먼저야. 그러니까 A는 B에 의해서 따라옴을 당한다는 거에 A가 먼저 간다는 얘기야. 왜 그렇게 헷갈릴까봐 내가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요게 능동태가 되면 B follow A거든요. 선생님 이렇게 외우거든. 그래서 항상 A, B followed by B 하면 이게 헷갈리기 때문에 A 먼저, B 나중에, B follow A. B 나중에 A 먼저. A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follow를 하나 기억해놔도 괜찮겠다. Following 하니까 반대말은 당연히 prior to가 되겠죠? prior to, 전에, before의 뜻입니다. 이전에. 이런 것까지도 좀 알아놓으면 될 것 같고. 오케이? Follow, right? 네. <laughs> 알아, 멈춰야 되는데. 오케이. Fellow 하면 동료 같은 거야. 동료 같은 걸 fellow라 그래. Fellow. 알았죠? 네. 네. 그 다음 pillow는 여러분 필요해? 베개, 베개. 네, pillow. Pillow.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 오케이. 지금 on demand 써서 여러분 demand가 요구하다잖아. 그래서 앞에다 on을 붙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in을 쓸 때도 있어. In demand 하면 뜻이 뭐가 돼? 그러니까 요구하는 대로가 되는 거야. 요구하는 대로, 요구하는 것처럼, 요구할 때마다 뭐 이렇게 제공해 주는 게 on demand고. 그래서 video on demand, VOD, audio on demand 이렇게 되고. In demand는 뜻이 뭘까? In demand는 인기 있는 거야. 인기 있는 거. In demand는 수요가 많은 이런 뜻이니까 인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in high demand 하면은 인기가 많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지. Okay? In high demand. 근데 여러분 demand 다음에 뭐뭐에 대한 수요다 할 때는 전체 뭘 쓰냐고. D로 가면은 뭐뭐에 대한 수요다 할 때는 네, for를 쓰겠지. 네, demand for something이 되겠지. 그래서 demand for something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뭐에 대한 수요다. 알겠지? 그래서 뭐뭐에 대한 수요다 할 때는 demand for 때. 그리고 이 demand라는 거 동사 쓸 때는 얘들아 demand 다음에 that이 생략돼 있는 상태에서 주어, 동사 원형으로 should가 생략되는 상태에서 동사 원형 많이 쓰죠. 요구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지. Right? 이런 식으로 많이 쓸 거고요.
Demand 주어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 그래서 여러분, 네, demand를 많이 하는 거를, 요구를 많이 하는 거를 이제 demanding이라 하는 거지. demanding 하면 이제 네, challenging의 뜻이 되겠죠. 좀 도전을 주는, 어려운. 그러니까 demanding customer가 여기서 나오는 거겠지. 네. Demand가 네, 이것도 하나 봐놓으면 될 것 같아요.